A에서 A로의 함수라는 건 정의역이 A 집합이고 공역이 A 집합이라는 뜻인 거야, 이게. 그지? 자, 그럼 정의역 자체가 x에다가 뭐 영부터 모든 정수를 대입하라는 얘기야, 지금. 모든 영 이상의 정수를. 맞죠? 그럼 생각해봐. 에프 영은 얼마일까? 영이고, 에프 영이 아니라 에프 영을 구하려면 x의 제곱이 영이고 나머지를 구해보면 그 나머지가 영이잖아. 사로 나눈 나머지. 이게 에프 영인 거야. 이 값이. 에프 일을 구하기 위해 x의 제곱은 일이 되는 거고 사로 나눈 나머지 일이 되는 거니까 에프 일은 또 일이 되는 거야. 이렇게 계산하라는 얘기야. 에프 일을 구하는 입장에서 이의 제곱은 사가 되는 거고 사로 나눈 나머지는 영이 되는 거지. 이렇게 계산해 봐야 돼. 에프 삼이라는 건 삼의 제곱은 구고 구를 사로 나눈 나머지를 사로 나눈 나머지를 계산해보면 일이 되는 거지. 그게 에프 삼이 된다는 얘기고, 에프 사를 계산하는 입장에서 사의 제곱은 십육이니까 사로 나눈 나머지는 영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솔직히 그냥 몇 번 대입해보면 영, 일, 영, 일, 영, 일밖에 안 나온다 라고 해서 그냥 영, 일이 치역이다 라고 해도 돼. 이해 가요 안 가요? 자, 이거를 완벽하게 증명을 하는 방법은 뭐냐면 x란 놈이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일 때와 x가 이 케이인 경우로 나누어서 증명하면 돼. x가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인 경우는 에프엑스를 구하는 입장에서 x의 제곱을 계산해보면 사 케이 제곱 빼기 사 케이 플러스 일이잖아. 이게 사로 나눈 나머지가 얼마야? 플러스 일인 거야. 이때 에프엑스는 무조건 일이 되는 거야. 즉 얘가 홀수일 때. 홀수 봐봐. 일이지. 홀수 얼마? 일이잖아. 홀수 일이 나온 거야. 그래서. 알겠죠? 그냥 일이 나온 게 아니라. 짝수 이 케이를 짝수 이 케이에 대해서 에프엑스를 구하는 입장에 x의 제곱을 계산해보면 이 케이 제곱은 사 케이 제곱이잖아. 얘 사로 나눈 나머지가 얼마야? 그냥 사 알파의 모양을 하고 있으니 이때 에프엑스는 영이다라는 걸 우리가 완벽하게 증명을 하고 있는 거야. 이해가셨죠? 어. 정리해봐.
저 쉬는 시간 언제예요?
좀 이따.
아, 화장실 갔다 와도 돼요?
갔다 와.
쌤, 저도 화장실 좀 갔다 오고 갈까요?
갔다 와. 쉬었다 해 그냥. 몇 번까지? 사구일까지 했나? 사구삼으로 가봐. 사구삼 할 차례지? 사구삼은 이 이상의 자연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다. 정의역이 얘가 이놈이 정의역이 된다는 얘기야 지금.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에프 이백오십일을 구하라. 이렇게 돼 있어. 자, 가 조건을 보면 P가 무슨 소, 무슨 수이면 소수이면 에프피가 P이다. 이렇게 있고, 나의 조건을 보면 이 이상의 두 자연수 엠엔, 엠엔에 대하여 n이 이 이상, n도 이 이상에 대해서 에프엠엔 이 누구랑 같은 거야? 네. 에프엠엔은 에프엠 더하기 에프엔의 값을 구하라고 돼 있어. m이 이 이상, n이 이 이상에 대해서 에프엠엔은 에프엠 더하기 에프엔과 같다를 어떻게 바꿀 수 있을 것이냐. 이걸 고민을 해봐야 돼, 이제. 소수에 대해서는 에프피가 P라는 걸 알았거든. 자, 그럼 이백오십일을 뭐로 쪼개야 된다는 얘기야? 소인수분해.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잘 이해가 안 가면 이 문제 좀 어렵지? 에프 육이라는 건 어떻게 쪼갤 수 있어, 그러면? 곱하기니까. 에프 육은 에프 이 곱하기 삼으로 쪼갤 수 있는 거 맞니? 갖고 와. 뭐 하고 있어요?
뭐 하지 않았어.
뭐 나가는데 핸드폰 왜 계속 봐?
뭐 하지 않았어요.
들고 뭐 했냐고. 계속 봤잖아, 아래를.
켜 빨리. 풀어.
네?
왜? 어, 진짜 선생님 보는데 일단 꺼버리네? 준영아,
네.
내가 지금 보는데 막 눌러봐서 꺼버리는 거야 지금? 창이 떠 있는데?
저 아까 쉬던 쉬는 시간에 보다가 그냥 끈 거예요.
네가 지금 봤잖아 지금.
안 봤어요.
너 가방 싸. 가. 다 싸 빨리 지금. 가방 다 싸. 가방 싸라고 빨리. 최준영, 가방 싸라고.
네.
준영아, 가방 싸고 일어나라고 빨리 가.
네.
집에 가. 수업 안 해도 돼. 가방 싸 빨리. 빨리 집에 가라고. 그 말 안 들려? 수업해야 돼 빨리. 가방 싸고 나가. 빨리 나가라고. 니 지금 몇 번째 지금 지적받는 거야 핸드폰 보는 거. 너는 수업 오면 앞으로 무조건 핸드폰 그냥 내 반납해. 알았어? 수업 오면 무조건 핸드폰부터 놓는 거야. 일 티 때부터. 그리고 수업 끝날 때까지 못 써 너는. 알았지? 지금 수업하고 있는데 계속 밑을 보면서 한 손에는. 너 봤어 안 봤어? 근데 왜 꺼? 내가 그냥 컴, 컴, 핸드폰 키라고 했지?
본능이에요. 본능이에요. 습관이에요. 평소에 집에서 너무 많이 걸려서.
너 일어나. 나가. 가방 싸. 너 봐줄 수 없다. 가방 싸라고 빨리. 준영아, 가방 싸.
네. 진짜인데요?
자, 선생님이 화낼 힘도 없고 화내기도 싫다.
네.
가방 싸자. 집에 가. 너 학원 다니지 마. 돈 아까워. 핸드폰 들어. 핸드폰 들어 빨리. 집에 가. 일어나. 핸드폰 들고 빨리 나와.
빨리 일어나라니까. 수업해야 되는데. 나와. 빨리. 일어나. 일어나라고 빨리. 힘 없어. 일어나 빨리. 화내기 전에 일어나. 얼른.
안 깰게요.
그러니까 일어나라고. 빨리 일어나. 빨리 나가. 현동도 나가라고 빨리. 준영아, 나가.
네.
숙제도 맨날 그렇게 안 하고 휴대폰 봐. 일어나 빨리. 힘없어. 아, 오늘 왜 이렇게 빨리 일어나. 일어나. 쌤 패기 전에 일어나.
때리세요, 그럼.
아, 진짜 진짜 빡치게. 일어나 빨리.
때리시라니까요?
안 깰 테니까 빨리 가.
아니요, 안 가요.
얘들아, 집에 가 전부 다. 쌤 수업 못하겠다고.